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도 대한민국 정치 지형도를 일거에 바꿔놓을 수도 있는 엄청난 사건, 이천이십일 년 더불어민주당 전당대회 돈봉투 살포 사건. 네, 이것이 점입 가경으로 새로운 증거들이 하나씩 하나씩 불거져 나오고 있고, 어, 방금 들어온 뉴스에 따르면 송영길 전 대표가 이 돈봉투 살포에 직접 연관이 있는 것을 강력하게 증거하는 그런 녹취 파일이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송영길 더불어민주당 전 대표가 과연 이 돈봉투 살포 사건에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개입되어 있느냐가 이번 사건의 핵심입니다. 그런데 송 대표가 직접 지시를 하거나 보고를 듣거나 전체적인 지휘봉을 잡고 있었다는 그러한 증거를 여러 가지 내놓을 수 있는 그러한 예, 녹취 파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왜 이것이 송영길 대표에게 모든 초점이 모아질 수밖에 없느냐 하면은 송영길은 더불어민주당 대표였습니다. 그것도 당원들의 투표로 뽑힌 대표였던 겁니다. 그런데 그 대표가 돈봉투를 살포를 해서 전당대회를 치렀고 그 결과로 당대표가 됐다면은 더불어민주당은 그 존재 이유, 설립 기반을 일시에 잃어버리는 겁니다. 따라서 더불어민주당 강, 당 간판을 내려야 된다. 어, 더불어민주당은 이제 형해화됐다. 어, 더불어민주당이 민주화, 뭐 도덕적 근거 이런 것들은 일시에 사라져버리는 그런 근거가 돼서 당 해체에 준하는 그런 정치 지형도의 큰 변혁이 불가피할 것이다. 이런 분석을 내놓는 거에 그 근거가 바로 송영길 대표가 이 일에 어떻게 관여되어 있고 어떻게 지휘를 했고 어떻게 보고를 받았고 어떻게 지시를 했는가, 이제 이 점하고 연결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송영길 대표는 이번 토요일 이월 이십이일 프랑스에서 어, 직접 이제 기자회견을 열고 어, 자신의 거취 문제와 예, 관련해서 이제 조기 귀국을 해서 서울에서 이 문제에 대해서 대응을 할 것인지 여부를 포함해서 자기가 이 돈봉투 사건에 어떻게 연관되어 있는지에 대한 모든 것을 밝히겠다. 아, 이렇게 지금 예고를 하고는 있습니다만, 그러나 그 송영길 당대표 후보를 위해서 뛰었던 강래구 어, 수자원공사 상임감사, 그 다음에 이정근 어, 전 더불어민주당 어, 사무부총장, 예, 이런 사람들의 그 대화, 아, 통화 내용 녹취를 보면은 여기에 예, 송영길 대표가 상당히 깊숙하게 관련되어 있다, 이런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송영길이 직접 금품을 나눠준 뭐 그런 정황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어, 강래구 어, 수자원공사 상임감사, 어, 한국감사협회 회장 강래구가 이렇게 말합니다. 어, 영길이 형이 뭐 어디서 구했는지 그런 건 모르겠지만 어, 내용은 모르고 아, 많이 처리를 했더라고. 이렇게 말을 하자 이정근이 이렇게 화답을 합니다. 아, 그래서 많이 처리한 거 하고 여기 우리 그 조직본부하고는 상관이 없는 것 아닌가? 상관이 있는 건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이제 이것은 무슨 뜻이냐? 영길이 형이, 강래구는 송영길 대표를 영길이 형, 여기는 뭐 강래구 씨는 이 사람 저 사람 다 형이라고 부르더군요. 아무튼 영길이 형이 어디서 구했는지, 어디서 구했다는 건 뭘까요? 돈봉투를 말합니다. 어디서 구했는지는 모르지만 많이 처리했다. 본인이 직접 돈봉투를 들고 다니면서 여기저기 나누어줬다. 많이 처리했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자 이정근이가 거기하고 여기하고 겹치는 건가 아니면 따로따로 별도로 하는 건가 이런 의미에서 상관이 없는 것 아닌가 상관이 있는 건가 하고 그 점에 대해서 확인하는 대화를 이어갑니다. 그러자 강래구가 이렇게 말합니다. 아, 상관이 있지. 어차피 같이 일하는 사람들 다 자기가 다니면서 조금 준 거니까 그 돈이 그 돈인데 뭐. 강래구는 상관이 있다고 이정근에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송영길이 준 돈하고 윤관석이가 준 돈하고 또 뭐 이성만이가 돈 심부름한 것과 내가 심부름한 것, 이정근 네가 심부름한 것, 이런 것들이 다 관련이 있는 거야 라고 대답을 하는 겁니다. 그 돈이 그 돈인 것이다. 이 돈이 별도로 움직이는 돈이 아니고 전체적으로 다 같은 돈이고 이 돈은 송영길 후보를 당대표에 당선시키기 위해서 쓰이고 있는 돈이니 같은 돈 아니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더더군다나 이 돈봉투 살포를 광범위하고 조직적으로 이루어지도록 송영길이 직접 지휘했다는 그런 정황이 드러나는 대목도 있습니다. 이정근이가 강래구한테 이렇게 말합니다. 아, 봉투 있잖아. 더 돌리지 않아도 될까? 돈 봉투 더 돌리지 않아도 될까요? 라고 물어보자 강래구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어, 영길이한테 물어보고.
그러니까 이정근이가 강래구한테 아, 돈봉투가 이제 웬만큼 돌아간 것 같기는 한데 이걸로는 부족하고 더 돌려야 되지 않을까라고 강래구가 물어보자 강래구가 대답하기를 어 잠깐만 내가 영길이 형한테 물어볼게. 그러니까 뭘 일을 할 때 더 돌릴까 고만 돌릴까 얼마를 돌릴까 누구한테 돌릴까 이런 것들을 다 알라리 콜콜이 송영길 당대표 후보한테 물어보고 지시받고 했다는 바로 강력한 증거가 되는 녹취 파일인 겁니다. 어, 강래구가 이런 말도 합니다. 이성만이 전달해준 봉투를 어, 있잖아 그 캠프 지역 본부장에게 나눠준 사실을 송영길에게 영길이 형한테 내가 보고를 했어. 본인 입으로 다 보고를 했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런 대목을 보면은 마치 대장동 일당들이 이 일을 진행하면서 보고를 하고 지시를 받고 했던 대목과 너무나 판박이로 비슷합니다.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사장 직무대리가 정진상, 이재명의 오른팔이라는 정진상한테 일일이 다 보고를 하잖아요. 진상이 형, 진상이 형 해가면서. 어떻게 사람 호명하는 거 똑같고 거기에서 지시를 받거나 격려를 받거나 하는 그 대목하고도 너무나 똑같습니다. 가장 결정적인 증거가 될 수 있는 그런 녹음 파일이 나옵니다. 강래구가 송영길이한테 어, 내가 조금 성만이 형이 준비해 준 거 가지고 인사를 다 했습니다. 그러자 송영길 대표가 아주 잘했네, 잘했어. 이렇게 대답을 했다는 겁니다. 왜 정진상이가 이재명 성남시장이 개인적인 용도로 개인적인 목적으로 부산에 가고 어디에 갈 때 자기가 호텔비도 다 내주고 뭐 아침밥을 주는 호텔로 별도로 골라가지고 다 내주고 이런저런 비용들 다 계산을 했습니다라고 정진상한테 보고를 하니까 정진상이 어 잘했네 잘했어 동생 앞으로도 그렇게 하소 라고 했다는 대목이 나오지 않습니까? 어쩌면 그렇게 똑같습니까? 강래구는 송영길이한테 이렇게 이렇게 보고를 하니까 송영길이가 돈봉투 나눠준 것에 대해서 어 잘했네 잘했어 이렇게 격려를 해주고 정진상이도 유동규한테 어 잘했네 잘했어 앞으로도 시장님 어디 가시면은 그렇게 자네가 좀 잘 돌봐주소 라는 식으로 얘기를 또 하고 이런 겁니다. 그랬던 유동규는 그렇게 철석같이 도원결의를 한 의형제, 피를 나눈 것보다 더 진한 형제라고 믿었던 정진상이가 뒤로 돌아서고, 김용이 뒤로 돌아서고, 이재명이 보냈던 변호사는 다 가짜 변호사, 자기를 정탐하러 온 스파이 변호사고, 이걸 알고 난 다음부터 내가 착각했습니다. 이자들에게 의리라는 건 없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면서 유동규가 완전히 돌아서잖아요. 지금 여기 돈봉투 살포 사건에서도 그런 비슷한 정황들이 보이고 있는 겁니다. 이정근이 처음에는 모든 돈봉투를 부인하고 있다가 작년 구월, 시월로 넘어오면서 이정근이 완전히 바뀌기 시작하고 있는 겁니다. 자기 숨겨준 핸드폰이 어디 있다는 것도 검사한테 다 말하고, 거기 들어있는 파일에 대해서 앞뒤 맥락을 잘 모르는 그런 대목이 있잖아요. 이 대화라는 건 양쪽만 알기 때문에 검사가 물어보면 그 정황도 다 얘기를 해주고 설명해주고 이런 상황입니다. 아, 오늘은 이 문제의 가장 핵심, 더불어민주당의 존립 기반을 한 번에 흔들어 버릴 수 있는, 그 존재 이유를 무너뜨려 버릴 수 있는 송영길, 더불어민주당의 상징인 대표가 됐던 사람, 그 사람이 돈봉투를 살포해서 대표가 됐고, 이 돈봉투 살포의 전당대회와 그로 인해서 뽑힌 당 대표를 용인하고 추인하고 승인했던 더불어민주당 당원들, 현역 국회의원들, 그 당의 시스템, 이런 것들은 이제 국민들의 준열한 심판을 면할 길이 없게 된 것입니다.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